안녕하세요. 오늘은 물의 전기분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교과서 109페이지를 보면 됩니다. 자, 물의 전기분해를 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여러분도 집에서 할 수 있어요. 건전지를 물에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그냥 물보다는 전기를 더 잘 흐르게 하기 위해서 수산화 나트륨을 녹인 물을 사용할 거예요. 여러분이 건전지를 그냥 넣으면 아마 기체가 뽀글뽀글 발생하면서 전기분해가 일어날 텐데, 선생님은 그 기체가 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 이런 추가적인 도구를 사용을 할 겁니다. 집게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또 빨대 안에 기체를 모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대는 한쪽이 막혀 있는데 이렇게 긴 백금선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에 수산화나트륨을 먼저 한번 채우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고 수산화나트륨을 채웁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끝에서부터 요 위쪽 마지막까지 액체가 가득 찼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빨대를 뒤집어서 요 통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물이 흐르도록 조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기압 때문에 빨대를 뒤집어도 물이 흘러나오지 않아요. 자, 이렇게 넣고, 자, 그러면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극, 마이너스극 연결을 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관찰을 해볼게요. 자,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노란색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의 차이가 보이시죠? 지금 이 빨대 안에서는 기포가 마구마구 발생하면서 물이 전기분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극에서는 기체가 2배 정도 더 많이 생겼고 플러스 극에서는 요거의 절반만큼 기체가 생성됐습니다. 우리가 불꽃을 만약에 대본다면 이게 어떤 기체인지도 알 수가 있어요. 자, 마이너스 극에 불꽃을 대면 펑 소리가 나면서 폭발이 일어나는 것으로부터 아, 수소기체가 발생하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 플러스 극에 불꽃을 대면 꺼져가는 불씨가 다시 활활 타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플러스 극에서는 산소기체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물 분자를 수소기체와 산소기체로 나누어 봤는데요. 이렇게 전기 에너지를 통해서 이 화학 결합을 우리가 깼습니다. 즉, 이 화학 결합은 전기 에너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화학 결합에는 전기적 인력으로 결합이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물질들의 정말 전기적인 성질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로디 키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만약 여기에 정말 전기 에너지가 있다면 이 멜로디 키트를 연결했을 때 소리가 날 겁니다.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수소와 산소의 선생님이 전지를 연결했더니 정말로 전기가 흐르면서 멜로디 키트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 분자는 화학 결합을 할 때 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하는구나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